토트넘은 우리나라야. 손흥민이가 있는 한. 자, 가보자, 가보자. 옳지, 흥민아, 흥민아, 옳지. 아, 취미가 스포츠 보는 거니까 더군다나 결승, 더군다나 손흥민.
한참 뻔해졌어.
손흥민이가 오늘 한 골 넣을 거예요. 처음에 일어나서 내 기를 막 손흥민한테 보내줘야지. 흥민아, 여기서 할머니가 응원한다. 파이팅!
쟤, 됐다.
아, 패스. 그렇지. 뭐야, 페널티킥이야?
페널티킥이야. 어. 차서 무조건 맞으면 페널티킥이야, 이거는.
하면서 우리가,
저렇게 와서 가슴 맞았는데?
아, 여긴데, 여기 겨드랑이에. 겨드랑이에.
겨드랑이 맞았잖아.
야, 저거는 페널티킥 주는 건 그렇다.
어, 앞으로 다 이렇게 바뀌어, 이게 법이. 붙이고 있어도, 그래도 맞으면 이거
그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에이, 저건. 에이, 막어, 막어, 막어.
안 보는구나. 너무 허무하다.
못 찬다.
허무.
실수, 실수.
허무해.
에이,
어? 저 허무해, 저건.
쉽게 얻은 볼은 쉽게 잃게 돼 있어요.
<laughs>
저건, 저건 우리가 이겨.
옳지, 손흥민이다.
야야야야야야, 질러 질러. 아유,
아이고.
흥민아. 이! 아우. 야! 아이고 깜짝이야. 자자자, 안 돼. 왜? 왜 쳐다봐 왜? 저러 저저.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갔다. 아이고, 안 된다고 막.
아, 그럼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야지.
아이고, 저. 아니, 안 돼.
된다 그래? 아이, 안 된다 그래야지.
아이고, 참.
쟤네가 안 되지. 옳지? 흥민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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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옳지? 아, 쟤는 왜 번번이 막냐고.
골키퍼 이렇게 막지.
아이 참.
<laughs> 골키퍼 이렇게 막 막으려고 있는 그랬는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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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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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저거 봐, 들어갔다니까, 들어간다니까.
끝났어.
아유 참. 야! 이제 졌어, 졌어. 아, 끝났다.
들어서.
아유, 애썼다, 애썼어.
에이.
결승을 보면서는 그냥 내가 보는 걸로는 케인을 기용한 게 너무 빠르지 않았나. 아직 부상이 완쾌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케인이 그렇게 그냥 끝발 날리게 뛰지도 못하고 그러는데 루카스를 나중에 넣은 게 그게 패배의 원인이 아니었나. <laughs> 나는 그렇게 분석을 했어요. 졌어도 물론 진 팀이 있으니까 이긴 팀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 관중 속에 그 큰 무대에 우리나라 선수로서 손흥민이가 끼어서 뛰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이길 때도 있으니까 졌다고 너무 <laughs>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저 손흥민 선수 정말 우리는 여기는 새벽이지만 거기는 아마 저녁 되겠지. 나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 게임하는 날 이렇게 딱 써놓고 이걸 잊지 않으려고 어, 열심히 봤어요. 어, 너무 애썼고 너무 훌륭했고 너무 잘했어요. 손흥민 선수는 내가 어, 뭐 죽을 때까지라는 건 너무 우습지만 하여튼 죽을 때까지도 나는 축구를 응원할 거고 축구를 좋아할 거고 또 손흥민을 응원할 거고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세요, 손흥민 선수. <laughs>